그렇죠 그렇죠.
어, 어, 잠깐만.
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너네.
와, 뭔가 아까보다 더.
예, 이거 바꿔도 되죠, 살짝.
어이구.
어, 네네네. 왜 이렇게 아까보다 본격적인 것 같죠? 왜, 왜, 왜 때문에 아까보다.
이거
이거 맞나요?
됐어요.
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
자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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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이거
이거 해야 돼.
이거까지.
와 근데 진짜 멋있어요.
아, 멋있나요?
네.
네 상남자 같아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이거 양념 테이프 아 양념 테이프래.
오, 오.
이런 느낌이었구나.
양념 테이프 뜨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?
왜 전 남는 게 없죠?
이거 어디다 붙이게요?
이거요?
예.
어디다 붙일까요?
이거는 눈썹을 이어 있는 거 어때요, 눈썹?
저 솔직히 이러 이러 이러
어, 좋아요.
야.
저 돌고 싶지 않아요.
자,
어, 멋있어
아 이거 잠깐 이것도
아,
멋있어.
포인트가
형
됐습니다.
자, 하나, 할게요.
괜찮아요? 예. 형 괜찮아?
어, 잠깐만.
와.
자, 마음의 준비하시고.
마음의 준비해야 돼 이거.
이게 진짜 락 이게 진짜 락스타예요.
하나, 둘, 셋!
진짜 멋있어요.
둘, 셋.